대부분은 2층은 절대 못 가게 하는 상권이잖아요. 대표님이 2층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
일단 항상 이제 비교할 수 있고 벤치마킹 할 수 있는 설빙이 항상 2층 올라가 있어가지고 2층을 일단 생각을 첫 번째로 했었고요. 저희 충남대점도 2층 있거든요. 층수만 가지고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1층보다 2층을 더 선호할 정도로 2층의 매력이 있어요.
아, 진짜요? 너무 너무 좋은데요, 그러면? 2층일 때의 장점.
일단 눈에 너무 잘 띈다는 거예요. 간판 규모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는데 1층에서 들어갈 때랑 2층으로 들어갈 때랑 보여지는 게 완전 다르죠. 멀리서도 되게 잘 보이고요.
네.
가려지는 게 아무래도 좀 1층보다는 덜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좋더라고요. 임대료도 저렴하고요.
임대료가 월세가 또 저렴하고 또 뭐 있을까요?
예. 시설 권리금이 저렴하다 보니까,
저렴하죠. 2층은 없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.
그러다 보니까 더 여유 있는 자금을 가지고 더 투자할 수 있고,
그쵸? 맞아. 여기가 70평 정도 되면 여기가 1층이라고 가정했을 때 기본 1억 이상 아니겠어요? 권리금이 1층이라면?
예,
근데 지금 여기 자리는 권리금 거의 없이 들어오셨다면서요?
예, 저렴하게 들었어요.
그럼 그 금액을 다른 곳에 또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.
예,
그래서 만약에 대설을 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상권만 좋다면 2층도 상관없다.
예, 전혀 상관없습니다.